지난 3일 덕풍동에서 발생한 분전반 화재가 주민의 적극적인 초기 대처로 큰 피해를 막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오후 6시 53분쯤 덕풍동 모 교회 복지관에 있는 분전반에서 발생한 화재는 전기적인 요인에 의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최초 신고자는 4층 입주민으로 다른 층 주민이 연기가 난다고 말하자 교회 복지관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가 분전반에서 불이 난 것을 확인하고 분말 소화기로 화재를 진압한 후 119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덕풍 119 안전센터 대원들은 현장에 진입해 화재를 모두 진압했습니다. 하남소방서 관계자는 이번 화재는 주택용 소방시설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사례로 주택용 소방시설의 중요성을 알려줬다며 앞으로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 및 확대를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홍보를 해 주민들의 피해를 막는 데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